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삼백오 강 지수 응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어, 요 내용도 이제 많이 나오는 내용인데요. 자, 지수의 대소 비교입니다. 자, 일단 어, 우리 거듭제곱근 n 루트 a라고 하는 표현이 뭐였죠? 어, 실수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 이 실수라고 하는 거는 크다 작다를 논할 수 있는 숫자를 우리가 실수라고 하는 거야. 물론 뭐 눈에 보이는 수, 실제 존재하는 수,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구성이 되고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 근본적으로 따지면 뭐라고요? 대소 판별 가능수예요. 어떤 수라고요? 대소 판별 가능수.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 지수의 대소 비교만 따지고 보면요. 자, 첫 번째는 밑을 통일시킬 수 있느냐. 뭐냐면 어떤 두 수를요, 지수를 자, 밑을 이로 하는 숫자로 표현해서 이의 십 승, 이의 팔 승으로 표현이 됐어요. 그럼 밑이 통일이 되면 지수가 큰 놈이 큰 놈이 돼요. 너무 쉽죠, 이거는. 그 다음은 지수 통일입니다. 자, 지수가 이렇게 사로 통일이 됐어. 그런데 이 친구의 밑은 삼이고요. 이 친구의 밑은 이예요. 그럼 누가 더 커요? 이 친구가 더 크겠지. 자, 그래서 어, 밑통일과 <laughs> 지수 통일은 문제를 출제하지 않아요. 너무 쉬워서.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예요. 자, 우리 자, 그냥 루트 삼 이렇게 적혀 있는 거랑 삼 루트 삼 이렇게 적혀 있는 거랑 다르죠? 얘는 이 차 방정식에서 온 거고 얘는 삼 차 방정식에서 온 거니까 그냥 이 상태로는 크게 비교가 안 돼요. 자, 우리 중학교 때로 생각하면 루트 이와 루트 삼 놓고 보면 루트 삼이 더 크잖아요. 그치? 이거는 이 차 방정식 체계 여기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면 이가 있는 거죠. 됐어요? 제곱근 이, 제곱근 삼. 자, 이렇게 돼 있는 오파 같은 경우는 바로 비교가 되지만 얘는 이 차, 얘는 삼 차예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바로 비교가 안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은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제곱근 이와 네제곱근 삼과 여섯제곱근 오의 대소 비교를 해봐라. 그러면 우리가 일단 선생님이 거듭제곱근은 더러워라 그랬죠. 그래서 n 루트 a라고 하면 a의 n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잖아. 선생님이 이게 자, 정석적인 풀이를 한번 해보고 선생님 풀이를 한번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이의 뭐가 됩니까? 삼분의 일 제곱. 자, 이 아저씨는 사의 사분의 일 제곱. 얘는 오의 육분의 일 제곱. 자, 해놓고 보니까 밑통일도 안 되고 지수통일도 안 되죠. 그런데 우리가 뭐라 그랬지? 자, 방정식 체계가 맞아 떨어지면, 자, 방정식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제곱근 십일과 세제곱근 십 이렇게 놓고 보면은 삼 차 방정식에서 온 애들이면 바로 비교가 돼요. 방정식 체계가 맞아 떨어지면. 그러면 이 아저씨 상태에서 밑도 통일이 힘들고 지수도 통일이 힘들면, 자, 지수에 있는 오빠를 통분합니다. 삼, 사, 육의 최소 공배수 십이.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십이분의 사. 얘가 삼분의 일이잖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떻게 돼요? 십이분의 삼. 얘는 십이분의 일이죠. 십이분의 이가 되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우리 자 거듭제곱근 성질에서 엠에이 루트 a의 n승하면 이 아저씨가 어떻게 돼요? a의 n분의 n 이렇게 됐었지? 자, 이걸 쓰면 어떻게 돼요? 반대로 쓰면 십이 루트 이의 몇 승? 사 승 이렇게 되죠. 십이 루트 삼의 삼 승 이렇게 되죠. 십이 루트 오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루트 내부가 십육이고 얘는 이십칠이고 얘는 얼마? 이십오가 되죠? 자, 방정식 체계가 어떻게 됐어? 똑같네. 그치? 그러면 크기 비교할 수가 있네요. 그럼 얘가 가장 크고 그 다음 얘, 그 다음 요 오빠가 되겠네. 됐어요? 이게 거듭제곱근의 대소를 정확하게 푼 거예요. 그러면 아, 결론은 방정식 체계만 맞춰주면 되니까 이렇게 풀이를 길게 할 필요 없이, 자, 이런 게 있었죠 예전에. 자, 거듭제곱근 성질에 엠피 루트 a의 엠피 하면, 자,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 어떻게 할 수 있더라? 자, 약분해서 n 루트 a의 m 이게 될 수 있다고 했지. 뭐예요? 십이 루트 a의 십육 승 하면 십이와 십육의 최대 공약수 사로 약분하면 삼 루트 a의 사 승 이렇게 되지. 자, 요렇게 표현이 가능하더라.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세제곱근, 네제곱근, 여섯제곱근이니까 방정식 체계를 맞추기 위해서, 자, 여기다 내가 사 곱하면 십이 루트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뭐야? 이의 사 승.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놈이야. 그래서 그 다음 이 아저씨는 십이 루트 여기다 세 배 했으니까 이러면 되죠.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돼요? 십이 루트 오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얼마? 십육이고 얘는 이십칠이고 얘는 얼마? 이십오 이렇게 되지. 그러면 요 친구 이십칠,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크기 비교가 바로 되죠. 됐습니까? 자, 선생님 풀이를 좀 꼭 좀 기억해 주시고, 정석 풀이를 기억해도 되지만 어, 성질 있으면 그 성질을 좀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이제 비교 판정인데요. 자, 선생님 이랬어요. 자, 지수와 로그는 이와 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의 일 승 이, 이의 제곱 사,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 이의 오 승, 이의 육 승, 이의 칠 승, 이의 팔 승, 이의 구 승, 이의 십 승까지 외우고 있어야죠. 자, 얘 이고요. 이 친구 사고요. 이 친구 팔, 이 친구 십육, 이 친구 삼십이, 이 친구 육십사. 이의 칠 승 백이십팔, 이의 팔 승 이백오십육, 이의 구 승 오백십이, 이의 십 승 천이십사 이렇게 되잖아.
그럼 만약에 이의 십이 승을 계산해라. 그러면 우리 지수 법칙하면 이의 십 승 곱하기 이의 제곱이죠. 자, 밑이 통일됐고 곱하기 하면 지수기 덧, 덧셈이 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의 십 승 얼마예요? 천이십사에다가 사를 곱하면 되잖아. 됐어요? 그 다음 삼 친구들 삼의 일 승 삼, 삼의 제곱 구, 삼의 삼 승 이십칠, 삼의 사 승 팔십일, 삼의 오 승 이백사십삼, 삼의 육 승 칠백이십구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자, 그럼 오 친구들 오의 일 승 오, 오의 제곱 이십오, 자, 오의 삼 승 백이십오, 오의 사 승 육백이십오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외워주셔야 되고. 어찌됐건 이와 삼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자, 어, 보세요. 자, 팔십이의 이십 승과 이백사십일의 십오 승의 대소를 한번 비교해보래. 이거를 딱 보고서 지금 밑이 통일이 안 되고 지수도 통일이 안 됐잖아. 그렇다고 거듭제곱근이 있는 게 아니죠. 됐어요? 그러면은 아, 네 번째 뭐라고요? 비교 판정. 뭔 소린 거 아니? A랑 B랑 놓고 봤는데 이렇게 됐어. B랑 C랑 놓고 봤더니만 이렇게 됐어. C랑 놓고 봤더니만. 그러면은 자동으로 A랑 C랑 누가 커요? B는 A보다 커. 그런데 C는 B보다 작어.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비교해서 C가 A보다 더 크다. 이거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봐요. 자, 팔십이와 이백사십삼이라, 이백사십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자, 삼 친구인 이백사십삼과 팔십일 언저리예요. 자, 뭔 소린 거니? 자, 팔십이의 이십 승은 팔십일의 이십 승보다는 당연히 크겠죠. 이게 숫자가 이게 큰 거니까, 팔십이가 큰 거니까. 맞죠? 그러면은 이백사십일의 십오 승과 이백사십삼의 십오 승을 놓고 보면 당연히 얘가 커요. 됐습니까? 나는 이 둘의 크기를 비교하려고 얘네들을 땡겨온 거야, 친구들을. 그럼 얘는 뭐야? 팔십일은 삼의 사 승이죠. 거기에 바깥에 이십 승 이렇게 되네. 됐어요? 그러면은 삼의 팔십 승보다 팔십이의 이십 승이 커요. 됐죠? 그리고 이백사십일의 십오 승은 자, 이 친구가 삼의 몇 승이에요? 오 승이죠? 십오 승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뭐예요? 지수법칙 하면은 둘이 곱하면 칠십오 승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백사십일의 십오 승은 얘보다 작아요. 그러면 이걸 한번 순서대로 적으면 삼의 칠십오 승보다 이백사십일의 십오 승이 작고 삼의 칠십오 승보다 삼의 팔십 승은 클 거 아니야, 요거. 그런데 얘보다 팔십이의 이십 승이 크대요.
그러면 부등호가 이렇게 연달아 돼 있으니까 크기 비교가 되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놓고 보면 얘가 더 커요. 이렇게 되겠지. 이거를 팔십이 번, 팔십일을 이십 번 곱하고 이백사십일을 열다섯 번 곱하라고 하는 게 아니겠죠. 됐습니까? 자, 이거를 뭐라고 한다? 비교 판정. 뭐라고 한다고? 비교 판정. 자, 그 다음은 자, 지수 계산 응용이에요. 자, 우리 자, 어, 문제집 같은 데 보면은 계산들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자, 그 중에 한 패턴이에요. 자, 우리 지수 법칙 거듭제곱근 성질은 순방향도 있지만 항상 뭐? 역방향을 잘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자, 이 친구 보세요. 오의 x 더하기 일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오의 x를 뺐어요. 십이고요. 자, 이의 x 플러스 일 더하기 이의 x는 열다섯이에요. 자, 그건 그거고. 자, 이 뒤에 보세요. 뭐 있습니까? 이십의 x승의 값이에요. 그럼 나는 아, 여기 좌표 잘 보면 오 친구와 이 친구밖에 없는데 얘를 표현하래. 그러면은 자, 우리 지수 법칙 적용하면 얘는 오 곱하기 사가 이십이잖아. 그거에 뭐예요? x승이죠. 그러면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자, 분배합니다. 오의 x 곱하기 이 제곱의 x승이니까 이의 이엑스승 이렇게 놔도 되죠. 됐어요? 아니면 오의 x 곱하기 이의 x의 제곱해도 상관없죠. 자, 지수 법칙 여러 가지 쓰였죠. a, b의 n승하면 뭐가 됩니까? a n승, b의 n승. 그치? 그 다음에 자, a, 어, 지금 여기 사용된 거, 자, a의 m승에 바깥에 n승 되면 어떻게 돼요? a의 mn. 이게 가능하잖아요. 그치? 자, 그래 놓고 나는 오의 x승과 이의 x승을 찾으러 다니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 봤더니 우리 지수 법칙 여기야. 자, 이 아저씨를 이렇게 보는 거야. 오의 일 승이 있었고 곱하기 오의 x승 하면 이거 정리한 게 이거잖아. 됐어요? 이 말이 뭐야? 오의 x승 다섯 개가 있고 거기서 오의 x승 한 개짜리를 뺀 거야. 얘가 한 개짜리야. 그럼 이거 뭐예요? 사 곱하기 오의 x승 이렇게 되겠지. 오의 x승 다섯 개에서 오의 x승 한 개를 빼면 이게 되죠? 그럼 얘는 얼마예요? 십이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오의 x승을 자, 십이를 사로 나누면 얼마 나와요? 삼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오, 찾았네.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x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x승 하면 어떻게 돼요? 삼 곱하기 이의 x승은 얼마? 열다섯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의 x승은 얼마가 됩니까? 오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여기다가 이 친구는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오엑스 삼이고요. 자, 이의 x승 오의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오고요. 답은 얼마? 칠십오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되세요? 자, 이렇게 푸는 문제고요. 자, 이 다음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 돼요? a 플러스 b, 자, a 마이너스 b죠. 합차 공식. 자, 그 다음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자, 어떻게 인수분해 돼요? a 마이너스 b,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되지? 자, 까먹지 말아야 돼요. 자, a 삼승 플러스 b 삼승입니다. 얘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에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자, 그리고요. a의 이분의 일승을 제곱하면 a의 일. a의 이분의 삼, 이분의 일승을 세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a의 이분의 삼 이렇게 되죠? 됐어요? 자, 우리 일 학년 때 했던 내용을 지수로 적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보세요. 요 친구 나누기 요 친구 하래요. 근데 생각해봐. 자, 이 친구가 뭔데? 자, 여기, 여기 지금 힌트가 보이잖아. 자, 여기 어떤 놈? 여기 지금 요것만 보면 제곱, 제곱 볼 수 있지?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를 a의 삼분의 일승 마이너스 b의 삼분의 일승, a의 삼분의 일승 플러스 b의 삼분의 일승이 전개가 되면, 자, 이렇게 하면 앞에 거 제곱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하면 이게 되지? 아, 그럼 결론은 이 친구가 이걸로 인수분해되고 얘로 나누래. 나누기가 뭐야? 나누기가 a의 삼분의 일승 더하기 b의 삼분의 일승으로 나누래. 그럼 여기가 이렇게 약분되겠죠. 약분되면 요거 넘겠네. 얼마가 돼요? a의 삼분의 일승 마이너스 b의 삼분의 일승 이렇게 되겠지. 됐죠? 자, 요 친구 보시면, 자, 봐요. 요거 보시면 이거 제곱한 게 여기 있고요. 이거 제곱한 게 여기 있어요. 그치? a의 삼분의 일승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b의 삼분의 일승 제곱하면 이렇게 되지? 둘이 만나서 마이너스 볼 달고 이렇게 왔어. 그럼 결국엔 이 모양은 요 모양이야, 요 모양. 그치? 이렇게 됐을 때, 자, 요거 제곱한 거 여기 있고 여기 제곱한 거 여기 있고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붙여서 이게 왔지. 그럼 결론은 뭐야? 이거 세제곱하면 A, 이거 세제곱하면 B. 이거 전개하면 요거 나오네. 됐어요? 곱셈 공식을 알면 너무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알겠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 자, 지수 실생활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무지하게 어렵고요. 어떻게 보면은 엄청나게 간단한, 어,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자, 어떤 고산지대에서는 야크가 살 수 있대요. 야크가 누군지 몰라도 돼요. 뭐 털 많이 생, 털 많이 붙어있는, 어, 소, 소 비슷하게 생긴 놈이야. 자, 그런데 T년 후에 야크의 수를 피티라고 하고, 그냥 뭐 관계식을 줬는데 여기 봐봐. 삼의 머시킹 지수가 있죠. 그치? 자, 그래서 지수 실생활 문제라고 하는데, 뭐 이 뒤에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해석이 필요한데요. 실제로는 해석도 필요 없어요. 그 문자가 나타내는 게 뭔지만 알면 되고요. 결국에는 뭐냐면 대입을 할 거고요. 자, 우리 지수는요, 지수 법칙에 의미 있는 계산은 곱하기와 나누기입니다. 됐어요? 곱하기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 곱하기 하면 지수끼리 뭐가 돼요? 덧셈이 되죠. M 더하기 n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 하면 어떻게 돼요? A의 m-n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수 실생활 문제가 뭐 구분하는 게 어려운 거 아니야. 변수인 t, 지금 여기서 자꾸 문자 바뀐다고 해서 어려워하지 말고 여기 t 년 후에 야크수래. 자, t 년이 지난 후에 야크가, 야크가 몇 마리가 생, 몇 마리가 남든지 간에 그거를 알려주는 어떤 식, 관계식을 그냥 통째로 이렇게 줬어요. 식을 그냥 아예 준 거야. 니네한테 만들라는 얘기도 안 해. 됐어요? 만들라는 얘기도 안 해요. 이거를 만족한대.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너희들한테 요구하는 건 뭐냐면 이걸 넣어서 계산 한번 해봐야, 계산해봐라야. 뭐냐면 지수니까 우리는 곱하기나 나누기 할 거야. 알겠지? 자, 보세요. 자, t년 후라 했으니까 자, 내가 여기다 뭔가를 넣으면 여기 똑같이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 똑같이. 알았어? 그 계산이 귀찮을 지언정. 자, 가봅시다. 자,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대요. 자, 문제에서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a는 상수죠. 구해지면 구해지는 거고요. 안 구해지면 그냥 내비둬도 되는 거를 상수라고 그냥 이렇게 깔아놓은 거야. 됐어요? 나는 요거 하나는 알잖아. 자, a는 뭔지 모르겠는데, 자, 요 t는, t는 알고 있는 거야. 뭐야? 뭐야? 숫자를 주면 집어넣으면 된다고. 자, 보세요. 이 고산지대의 야크 수가 이 점 오 년 후에는 삼백구십 마리가 된대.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점 오 년은 얘랑 대응되잖아. 그치? 됐어요? 그러면 이 말뜻은, 자, p 함수에다가 이 점 오 넣으면 삼백구십 나온다. 함수로 나타냈을 때. 됐어요? 자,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 점 오 넣으면, 자, 구백십 일 플러스 a 곱하기 삼에, 자, 우리 영 점 삼, 영 점, 여기다 마이너스 영 점 사 티니까, 자, 여기에 뭘 넣어요? 이 점 오를 넣겠죠? 됐습니까? 그랬더니만 이 아저씨가 뭐 나온대? 삼백구십이 나왔대요. 삼백구십. 됐어요? 자, 일단 부분적으로 계산을 좀 하고 넘어갑시다. 자, 요 친구 사 곱하기 이십오 하면 백이에요. 그쵸? 사 곱하기 이십오 하면 백이에요. 자, 근데 소수점이 있으니까 이거 계산하면 일 나옵니다. 일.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일 플러스 a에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삼분의 일이죠. 그치? 자, 그래 놓고 그 위에 얼마가 있습니까? 구백십이 있고요. 그 결과물이 얼마? 삼백구십이었답니다. 됐어요? 그래 놓고, 자, 우리 양변에다 요 친구를 구해, 곱해 볼게요. 이 분모를 양변에 곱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구백십은 삼백구십에 일 플러스 삼분의 a가 될 거고요. 그거를 삼백구십으로 양변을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럼 이 친구 뿅, 뿅 약분 될 거고요. 됐죠? 자, 뭐 이거 구하려면 A 값도 나오네. 됐어요? 자, 그러면은 삼분의 A는, 자, 일 넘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삼십구분의 구십일에서 삼십구분의 구십, 구십일에 삼십구를 빼주면 되겠네. 그러면 삼분의 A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우리 구십일에서 삼십구 빼면 어떻게 돼요? 구십일에서 삼십구 빼면 이, 팔, 오십이, 삼십구분의 오십이가 될 거고요. 양변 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A는 어떻게 돼요? 삼 곱하면 십삼분의 오십이. 됐어요? 오라? 네 배 관계네. 사로 그냥 바로 끝나버리죠. 됐어요? 아, 상수는 사였어요. A는 사였어. 자, 이런 식으로, 어, 문제가 주어졌을 때, 자, 문제가 주어졌을 때 A가 구해지는 게 있고 안 구해지는 게 있는데 여기서 지금 A가 구해졌어요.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가 뭘로 채워져요? 사로 채워졌네. 됐어요? 그래놓고 문제에서 너희들한테 뭐 구하래? 피 오에서 피 영을 한번 빼보랍니다. 됐어요? 피 오에서 피 영을 빼보래. 뭐야? 오 넣고 영 넣고 계산해봐라 이거야. 그러면 얘 어떻게 됩니까? 일 플러스 오 넣겠습니다. 자, 사 곱하기 삼에, 자, 여기다 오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됐어요? 오, 사, 이십에 소수점 하나 있으니까 거기에 구백십 빼기 영 넣겠습니다. 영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일 더하기 사. 얘들아, 여기다 영 넣으면 어떻게 되니? 요거 영승 되죠? 거기에 삼에 영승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얼마야? 구백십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 자, 뭐 번분수 계산이 들어가니까, 자, 여기 문제 글씨가 많아서, 자, 보겠습니다. 자, 요거 요거 계산할 거예요. 자, 어떻게 됩니까? 구백십. 자, 요 아저씨는 일 더하기 뭐예요? 사 있고요. 삼의 제곱의 역수죠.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이렇게 되지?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돼요? 구분의 얼마입니까? 십삼분의 일분의 구백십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십삼분의 구 곱하기 구백십 이렇게 되겠지? 아, 딱 계산이 좀 귀찮네. 자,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일 더하기 사분의 얼마예요? 구백십 이렇게 되겠지. 삼의 영승은 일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빼기 오분의 구백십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어, 십삼을 몇 번 곱하면 이게 나오나? 어찌됐건 한번 가봅시다. 구백십입니다. 구백십을 뭐로 나눠요? 자, 오로 나누면 오, 일은 오. 그 다음에 사십일, 오, 팔, 사십, 십이니까 이 이렇게 되겠지. 자, 요 아저씨는 자, 마이너스 백팔십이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 계산한 다음에, 자, 구백십이 십삼으로 나눠지는지 한번 봅시다. 십삼. 어, 이게 나눠지나? 자, 어디서 계산 미스가 오 넣었는데, 자, 어찌되었건 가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삼, 뭐 십삼으로 나누는데 잠깐만요. 구분의 십삼. 자, 오, 육, 칠. 아, 칠로 바로 되는군요. 그쵸? 자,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구, 일, 공 바로 나오네요. 칠, 십 하면 칠, 삼, 이십일, 구, 일. 그 다음에 영이니까 영. 어, 바로 되네. 그치? 그러면 칠십에다가 구 곱하면 칠, 구, 육백삼십 이렇게 되겠네. 그쵸? 자, 거기다 백팔십이를 빼주면 어떻게 됩니까? 팔. 끝자리가 팔이에요. 계산 다 안 해도 여기 끝자리 팔인 거 하나 있네. 그쵸? 그럼 답은 이렇게 되겠죠. 사백사십팔 나오나 봐요. 됐습니까? 자, 요게 지수 실생활의 첫 번째 문제. 자, 계산이 좀 길었어요. 그래도 끝까지 좀 해보시고요. 자, 요게 조금 예전 문제여서 좀 문제가 좀 길었는데 이거 충분히, 어, 하실 수 있어요. 자, 갑시다. 해발 X 미터인 지점에서 기압, 기압이 헥토파스칼일 때. 자, 아, 어려운 단어 나왔죠? 해발 고도라는 거 들어봤습니까? 자, 우리 제주도 가시면 한라산이 있죠? 자, 한라산은 우리 바다 수면, 바다에서 바다의 높이를 자, 빵으로 계산했을 때요. 자, 요렇게 제주도가 있고 한라산이 이렇게 있으면 해발 고도 뭐 천팔백 몇 미터죠? 자, 해발 고도는요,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육지부터가 아니에요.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높이, 알겠습니까? 이 높이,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해발 고도예요. 이건 뭐 좀 상식이니까 좀 알아두시고. 됐어요? 그 다음 헥토파스칼. 자, 우리 기압이 뭐예요? 자, 선생님, 선생님이래. 자, 사람이 여기 땅에 이렇게 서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대기권이 어, 지면으로부터 대략 십 킬로미터 정도가 대기권이에요. 알았어? 공기가 돌아다니는 거. 됐어요? 그러면 공기가 누르는 그 압력을 뭐라고 하느냐? 기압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그럼 잘 생각해봐요. 자, 한 이천 미터 되는 노-, 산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있는 거야. 땅바닥에 우리 지면에 이렇게 서 있는 거랑 기압 차이가 당연히 나겠죠. 왜냐면 자, 십, 십 킬로미터에 누적된 그 기압이 나를 누르는 거와 이천 미터 올라가면 이 킬로미터 올라간 거죠. 이 킬로미터 올라가면 그만큼 공기의 누적량이 줄어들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기초상식으로 높이 올라가면 갈수록 기압은 줄어들어요. 알았어? 기압, 기압은 공기 압력은 알겠어요? 그럼 만약에 여기에, 어, 여기에서의 기압이 십 헥토파스칼이면 여기의 기압은 대략 팔 헥토파스칼 이 정도 이렇게 줄어든다고.
알겠죠? 기압이 줄어든다. 자, 이렇게 알아, 일단은 기초 상식으로 알아두면 되는데, 자, 일단 정작 중요한 거는 해석이 필요 없다고. 알았어요? 자, 그냥 해발 X 킬로미터, X 미터. 자, 기압은 헥토파스칼일 때 이걸 따른대요. 요식을. 자, 그럼 봐라. X 미터 지수에 있죠? 그러니까 높이에 따른 기압 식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 있어 있어. 해면. 이거를 해석하는 건데 해면은 따지고 보면 X가 영일 때야. X가 영일 때. 그때 얼마래? 천 헥토파스칼이랍니다. 됐어요? 자, 넣어보세요. 어, 요거 하나 해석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 이 정도는 알지 않을까 하고서 냈는데 애들이 모를 수도 있죠. 어, 빨리 해야 됩니다. 자, 삼십 분 넘기면 안 돼요. 자, 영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K, A의 영승 일 때 천이 어때요? 자, A 영승은 얼마? 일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 상수가 구해졌어. K를 안 줘도 그냥 알아서 구하게 해놨네. 그치? 그 다음에는 이천 미터일 때는 팔백 헥토파스칼이었대. 자, 이천 어떻게 돼요? A의 이천에 K가 곱해져서 얼마? 이천 헥토파스칼이었답니다. 됐어요? 그럼 나는 K 값을 알아. 자, 이 아저씨 여기다 뾰로롱 넣으면 어떻게 돼요? 천 넣고 여기 이천 있으니까 A의 이천 헥토파스칼이 얼마다? 이가 나오겠네. 자, 이 친구 여기다 넣어서 양변 약분하면 이게 나오지? 그래놓고 문제에서 그래. 육천 미터일 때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놨어요. 자, 육천은 여기다 육천 넣으면 되지? K는 천이었어. 자, K는 천. 자, A에다가 육천을 넣었어요. 그럼 너는 뭐니? 이렇게 줬습니다. 됐어요? 자, 생각해봐요. 이 친구가 천이고요. 자, 잠깐만요. 천이었죠? 이천일 때, 아, 선생님 여기를 잘못 넣었네요. 여기를 팔백이었습니다. 팔백. 아이고, 팔백이었어요. 자, 여기는 천이었습니다. 자, 그럼 나누면 어떻게 돼요? A의 이천은 천분의 팔백, 십분의 팔이자, 자, 이 친구는 얼마예요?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어찌되었건. 자, K는 천 많고요. A의 이천이 오분의 사였어요. 그래놓고 요게 계산하래요. 그럼 어떻게 돼? 천. 자, A의 육천은 A의 이천에 바깥의 몇 승? 삼 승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이러면 육천 나오잖아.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천에 이 친구 집어넣어주면 오의 오분의 사의 몇 승? 삼 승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오의 삼 승 얼마? 백이십오. 사의 삼 승 얼마? 육십사. 거기에 곱하기 얼마?
천을 해줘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자, 천을 자, 백이십오로 어, 나눠주면 되죠. 그치? 이게 약분하고 있는 과정이죠. 그럼 팔이면 되겠나? 그치? 팔, 팔이면 되죠. 오, 팔, 사십, 팔, 이, 십육, 이, 빵. 어, 그러면은 띵띵 여기 팔이고요. 팔은 이의 삼 승, 육십사는 이의 육 승. 그럼 얘 계산은 뭐야? 이의 구 승 나오죠? 이의 구 승은 오백십이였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음. 자, 요런 문제인데, 어, 학교 내신 문제는 이거보다 쉬울 거예요. <laughs> 자, 어, 지수 실생활까지 했고요. 다음 강의는, 어, 지수 내신 대비 문항입니다. 그게 끝나면 이제 로그로 넘어갈 거고요. 자, 기본서에 있는 지수 실생활. 자, 지수 실생활. 자, 문제 꼭 좀 하셔야 돼요. 내신에서 출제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자, 교육과정이 개정이 돼서 자, 이 뒤로 지수, 함수, 로그, 함수, 어, 거기까지 가는데 거기서 실생활 문제랑도 거의 유사합니다. 방법도 동일하고요. 자, 기본서에, 기본서와 문제집에 있는 것들 좀 풀어보시고, 자, 어려운 내용이니까 강의를 한번 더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효쌤입니다.